저는요, 라이프온마즈 시리즈의 중소형 이제를 넘어선 이제 중대형 제품을 한번 살펴봤습니다. 라이프온마즈 시리즈에는 총 8가지 제품이 있는데요. 그 중에 이제 7315 제품과 7316 요 두 가지 제품을 한번 살펴봤습니다. 이 제품 벌크도 <laughs> 뭐 있기는 합니다만 복구가 거의 안 될 것 같긴 합니다. 아무튼 그냥 얘기를 한번 꺼내봤고요. 이런 소형 제품도 이렇게 있습니다. 뭐 중형 제품도 이렇게 있고요. 아무튼 요 두 가지 큰 제품 한번 리뷰해봤는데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라이프온마즈 제가 원래 가지고 있는 피규어 몇 가지 보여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요 피규어들은 중복이 되고 박스도 하나 더 있어서 아쉬웠지만 딱 요 세트에만 들어있는 요 특이한 피규어 두 개를 얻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25,000원에 택배비 포함해서 구매를 했는데 너무 잘 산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. 대파.